통영 백석. 구마산의 선창에선 좋아하는 사람이 울며 나리면 배에 올라서 오는 물길이 반날. 갓나는 고당은 가깝기도 하다. 바람맛도 짭짤한 물맛도 짭짤한 전복의 해삼에 도미 가재미의 생선이 좋고 파래의 아개미에 호래기 젓갈이 좋고 새벽녘의 거리엔 쾅쾅 북이 울고 밤새끝 바다에선 붕붕 배가 울고 자다가도 일어나 바다로 가고 싶은 곳이다. 집집이 알만한 피도 안 간 대구를 말리는 곳, 황화 장사 영감이 일본말을 잘도 하는 곳, 처녀들은 모두 어장주한테 시집을 가고 싶어 한다는 곳, 산 너머로 가는 돌밭담에 갸웃하는 처녀는 금이라는 이 같고, 내가 들은 마산 객주집 어린 딸은 난이라는 이 같고, 난이라는 이는 명정골에 산다는데 명정골은 산을 넘어 푸른 나무 명정샘이 흐르는 감로 같은 물이 솟는 명정샘이 있는 마을인데 샘터엔 오구작작 물을 빚는 처녀며 새악시들 가운데 내가 좋아하는 그이가 있을 것만 같고, 내가 좋아하는 그이는 푸른 가지 붉게 붉게 동백꽃 피는 철엔 타반 시집을 갈 것만 같은데 긴 토시 끼고 큰머리 얹고 오불고불 남의 거리로 가는 여인은 평안도서 오신 듯 한데 동백꽃 피는 철이 그 언제요? 옛 장수 모신 낡은 사당 돌층계에 주저앉아서 나는 이 저녁 울듯 울듯 한산도 바다에 뱃사공이 되어가며 영 낮은 집, 담 낮은 집, 마당만 높은 집에서 열나흘 발을 엎고 손방아만 찍는 내 사람을 생각한다.
감사드립니다. 저도 그 백석 시인의 시를 너무 좋아하는데 백석 시인이 평안북도 정주 사람인 걸 저도 알고 있거든요. 그 평안북도 정주면 예전에 통영까지 오는 이 거리가 산 넘고 물 건너서 많은 시간을.